네가 이런 걸 두고 가면 심약한 내가 어찌 될지 생각지도 않느냐?
아는 체도 참견도 않겠다는 약조를 잊으셨습니까?
걱정도 포함이었느냐? 그 약조에.
계속 이러시면 제가 떠나겠습니다, 여기.
알겠다. 그만하마. 내 무슨 말을 못하겠구나. 과부촌에 들어갔다고 이제 그리 입고 다녀야 하느냐?
아, 사정이 있어 어머니 옷을 잠시 빌려 입은 겁니다. 헌데 나리께서 어찌 이곳에.
아, 혹시라도 네가 이곳에 오면 다른 이가 살고 있거나 벌어져 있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 헛수고는 아니었구나.
뭐라 설명할 수 없는 낯선 이 떨림을 내게 말없이 건네준 거야. 아무런 의미 없던 삶에 이토록 설레게 하는 내가 다가온 거야. 내 맘은 너를 찾고 있어. 너라는 세상에 물들어가고 있어. I say who you are, yeah who you are. 내 맘속에 가득한 의문. 수많은 날들을 지나 내게 다가와준 그대. 의미 없는 나의 하루가 온통 내게로 물들어가. 더 알고 싶은 걸 Your heart. 빛을 잃어가던 삶에 이토록 선명하게 넌 나를 비춰준 거야. 이제는 너만 바라보다 너라는 꿈속에 난 빠져버렸어. I say who you are, yeah who You are. 내 맘속에 가득한 의문, 수많은 날들을 지나 내게 다가와준 그대, 의미 없는 나의 하루가 온통 내게로 물들어가. 더 알고 싶은 걸. Your heart, 나와 같은 맘일까? 다가올 날도 내게 머물고 싶어. Yeah, who you are, whoever you are, 오직 너이기에 수많은 날이 지나도 내 곁에 있을 거야. 평범하던 나의 하루가 모두 내게로 물들어가. 내 맘에 들어온 Your heart.
동주야, 멈춰라! 당장 멈춰라! 동주를 데리고 가겠다.
이 새끼들이 너라네.
그래서 지금 나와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할 것이다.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
놓으십시오. 놓고 말씀하십시오.
이거 놓으시죠, 능양군 나리.
얼마나 찾았는지 아느냐? 내 고래 있어? 어쩌자고 여길?
사정이 있었습니다.
네가 여기 들어온다고 뭐가 될 것 같으냐? 당장 날 따라 나서거라.
싫습니다.
동주야!
하지 마십시오. 이런 위험한 짓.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아니, 끝까지 갈 것이다. 반드시 그 자리에 가서 널 가질 것이야. 마음 같은 거 줄 수 없다 했느냐? 껍데기뿐이어도 상관없다. 시들고 말라가도 넌 내 곁에 있어야 돼. 그놈이 널 가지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야. 내 반드시 그놈을 죽일 거니까.
동주야.
그 눈물은 가슴 속에 숨기고 추억들은 지워버려요. 끝내 못할 인연 여기서 멈춰둬요. 그리워 눈물로 산다 해도 우리 흩어지는 바람 같아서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길 같아서 멀어지는 인연은 잡을 수가 없어서 그대를 보내는 마음. 해가 지면 사라질 그대라서 마음껏 눈에 담으려 해. 어둠이 내려오면 잊어야 하는 사랑 이대로 떠나보내야 하는 거죠. 흩어지는 바람 같아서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길 같아서 멀어지는 인연은 잡을 수가 없어서 그대를 보내는 마음 그대 날 돌아서서 떠나는 발걸음에 참아왔던 눈물이 흘러내려 떨어지는 꽃잎 같아서 가여운 사랑 이대로 끝내야만 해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날이 오면 그땐 헤어지지 마요 나의
저도 나리도 잘 알지 않습니까? 연모하는 마음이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요.
나으리, 더 지체하면 놓칩니다. 쫓을까요?
됐다. 그만두어라.